두남자의 왁자
잠깐만, 잠깐.
왁자.
다시
네, 시작하면 돼.
두남자의 왁자지껄.
왁자 지껄.
자, 아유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 대표님.
<laughs> 아유 계속해서 그 우리 이학영 위원님하고 전문위원님하고 하다가 우리 또 주동인 소장님하고 하려니까 약간 조금 우리 거리감을 좀 좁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제 궁금한 게 있어서 우리 소장님을 모셨어요. 그 아, 제가 여쭤보려고요.
그런가요? 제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네, 물어보십시오.
그 지금 씨에스에서 보고서가 나왔잖아요. 그 엘이디하고 태양광 갖다 팔아라 이런 보고서가 나왔는데, 아, 이 서울반도체 보니까 비싸요.
네, 그렇죠. 네네. 네. <laughs> 비싸요.
주식이 싸진 않단 말이에요.
네, 맞, 맞습니다.
이 들고 계시는 분들 되게 불안하실 텐데 LED 정말 이거 해도 되는 건지 한번 좀 개요라도 좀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보고서 나와서 안 죽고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해도 된다라고 저는 보, 보거든요.
음,
예전 같으면 삼성전자 보고서 한 방에 훅 갔죠.
그렇죠.
그렇죠. 하이닉스 보고서 한 방에 훅 갔어요.
아, 속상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보고서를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작은 주식이 삼성전자도 무너지고 하이닉스도 무너졌는데 이 작은 주식이 안 무너졌어요.
<laughs> 예, 예, 음,
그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죠? 한 방에 훅 갔어야죠. 자, 보시면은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 하한가 맞았어요.
예, 그쵸. 예.
그것만으로도 뭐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투자증권, 어우, 굉장히 세요. 요새 우리투자증권, 예, 특히 우리투자증권.
보고서 나오니까 그냥 한 방에 훅 가던데요.
어쨌든 그런 보고서에도 불구하고 안 날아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지금 분명히 이천십사 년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어주고 있다는 건 분명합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진짜 비싸다라는 부분이죠. 근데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비싸다라는 부분을 상쇄하고 올라간다는 거죠.
아니, 크레딧 스위스가 낙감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니, 그러면 엘이디는 궁금한 게 서울반도체에서 아크리치 투라고 이 콘덴서 없는 그 제품을 만들었다고 해서 하는데 이게 진짜로 많이 판매가 되는 겁니까?
<laughs> 네. 음. 네네. 네. 네네. 근데 이 많이 판매를 지금 그, 그런 실적 갖고 이 기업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너무, 어, 좀, 에, valuation이 비싼 영역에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는 바라보지 마시고 오히려 수급적인 구간에서 지, 진입하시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죠.
음. 아, 요즘에 하기야 요즘에 전기차도 올라오는 게 실적 때문만에 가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로 가는 거니까.
지금 그렇죠. 항상 얘기했던 교과서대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해서 마-, 망가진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예. 아, 맞아요.
뭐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 세, 사상 최대 실적, 깜짝 놀랄만한 실적을 발표했다는데 그 이후로 주가 간 적이 없고.
음. 역시 주식은 이 꿈을 먹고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이, <laughs> 그, 그,
꿈을 패크맨처럼 얌, 얌, 얌.
그렇죠.
<laughs>
근데 주식이 십 대 주식을 사야 되는데 대부분 보면 삼십 대, 사십 대, 뭐 거기까지도 괜찮은데 오십 대, 육십 대 주식을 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예.
더 이상 성장을 못하는 자리.
아하, 오십 대, 육십 대.
적어도 십 대.
우리 이학영 위원님은 어떻게 하라고?
어, 그러니까, 예, 잘못했습니다만, 제가 잘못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은 실적보다는 수급, 수급과 그 내용 갖고 기대감 갖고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laughs> 예.
엘이디의 꿈은 바로 정부 정책의 수혜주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올 하반기까지 정도고 이천십사 년에 아시다시피 백열전구를 생산, 판매, 수입 자체를 금지하기 때문에 올해 이천십사 년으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어, 주가는 힘, 힘이 없지 않겠느냐.
음. 아니, 중국도 백열등 이제 못 쓰게 하고, 미국도 못 쓰게 하고, 우리도 못 쓰게 하고, 서울반도체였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최근에 뭐 가로등 수출했다고 어디다 이제 그 중국 수저우인가요?
어, 맞습니다. 예.
소주에다가 가로등 수출해갖고 이제 서울반도체에서 또 한다고 그랬는데, 이 엘이디가 예전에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맞습니다. 서울반도체. 예.
엘이디가 처음에 나왔을 때 된다고 그래갖고 이마트에 가서 LED 딱 샀는데 웬걸 갈았더니 어두워.
<laughs> 네. <laughs> 아, 왜요? 웬걸? 음. <laughs> 어디?
<laughs> 어두워갖고 못 쓰겠더라고요.
아,
이게 빛이 직진성은 상당히 강한 건 인정하고 그 부분만 밝고 옆에가 다 어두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엘이디가 안 된다고 제가 방송에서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예.
<laughs> 그 큰일 나게 정부 정책이 반하는 그 투자하지 말라고.
아, 근데 지금은, 지금은 가보니까 어우, 그 LED 전구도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네. 예. 음.
진짜 조명으로 벌써 몇 년 전이에요.
그쵸. 점점 단계가 좋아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오 년 전이에요. 이천칠 년도면.
그러니까. 예.
그 그때하고는 진짜 상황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거기다 콘덴서 교체까지 안 한다라면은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좋을 거고.
그죠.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고 말 그대로 전 세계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내년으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오히려 부담스럽다라는 거지 아직까지는 기대감 살아있죠.
예. 음. 예. 아,
근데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지금에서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그리고 또 LED 쪽에서 보면 사파이어 글래스 또 이거 갖고 또 이슈가 되던데, 뭐 사파이어 테크놀로지도 있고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그 한솔 테크닉스도 있고, 최근에 이제 이런 애들 좋았다가 또 한번 한솔 테크닉스 망가졌잖아요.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한솔테크닉스는 LED 비중이 너무 작아갖고 LED 정책 수혜에 끼질 못하죠.
예.
아, 그렇죠.
아하, 그래서 그렇게 좀 빨리 망가졌구나.
그래서 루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역시 LED 쪽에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건 서울반도체가 업종 top pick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따라가는 게 루멘스인데, 루멘스 문제는 수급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예. 근데 실적으로만 보면 루멘스가 제일 좋던데.
아니요, 그렇게 접근하시면 지금 실적 갖고 말하는 장세가 아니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수급이다라는 거죠.
예. 음. 무조건 수급이다.
그렇죠.
아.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그러면, 어, 그러면 그래서 이제 서울반도체가 top pick으로 일단 서울반도체를 가자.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자, LED 우리 주동현 소장님, 예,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요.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서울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두남자의 왁자 직걸!
왁자 직걸!